출근길 묵상 삼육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돌파하라. 스코틀랜드의 종교개혁자 존 낙스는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다고 설교한 죄로 왕에게 끌려갔습니다. 왕이 존 낙스에게 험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자네가 지껄여댄 것을 철회할 생각이 없는가? 존 낙스가 대답했습니다. 저의 마음이 그것을 생각했고 입이 말했습니다. 손이 그것을 썼습니다. 그것으로도 모자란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피로도 그것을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했던 존 낙스에게 이런 용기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을 살아가는 크리스천 직업인들인 우리에게도 용기를 줍니다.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이제 백성들이 제사장을 앞세우고 요단강을 건너게 되었습니다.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강물이 언덕을 넘쳤습니다. 이런 시기에 요단강을 건너는 선봉에 서기 위해 선발된 열두 명의 제사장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그들에게도 두려움이 있었을 텐데 그들은 어떻게 요단강에 발을 들여놓을 수 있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었습니다. 여호수아 삼 장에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나아갔다는 표현이 여덟 번 반복됩니다. 그들은 말씀으로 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했습니다. 아예 여호수아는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오늘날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사람들은 요단강과 같은 세상이 두렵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상징인 언약궤처럼 우리도 말씀으로 세상을 돌파합시다. 제사장들이 요단강 물속으로 첫 발을 내디디고 그 발이 물가에 잠기자 흐르던 강물이 그쳤습니다. 그리고 차례로 물이 쌓여 더 이상 흐르지 않았습니다. 흐르던 물이 쌓인 아담 성읍은 요단강과 얍복강이 만나는 지점 바로 남쪽인데 여리고로 건너는 지점에서 이십구 킬로미터쯤 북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천이백육십칠 년과 천구백이십칠 년에 아담 성읍에 해당하는 텔 에드 다미야 근처에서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강의 흐름이 여러 시간 동안 중지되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단강의 흐름이 멈춘 일은 하나님의 이적이었습니다. 홍해를 건너게 하신 것과 같이 하나님이 특별한 이적으로 역사하셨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그런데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가장 먼저 발을 강물에 들여놓았으니 가장 먼저 강을 건너갔을까요? 아닙니다. 열두 명의 제사장들은 백성들이 다 건너갈 때까지 강바닥에 계속 서 있어야 했습니다. 장정만 육십만 명에 이백만 명은 좋게 되었을 백성들이 다 건너갈 때까지 강바닥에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언제 물이 다시 합쳐 요단강이 흘러내릴지 모르는 상황에서 그들에게 두려움이 있었다면 이렇게 행동할 수 없었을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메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에 제사장들은 이렇게 용감할 수 있었습니다. 일하는 제자들인 우리도 세상을 향해 이런 용기를 가지고 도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합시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우리도 제약과 세속화의 흙탕물이 언덕을 흘러넘치는 세상의 강을 건넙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해야 하겠습니다. 언약궤는 주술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오늘 세상의 강을 건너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홍해도 요단강도 건너게 하신 능력의 하나님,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발을 내디딘 제사장들처럼 용기를 가지게 도와주소서. 오늘 세상과 맞서는 영적 전투에서 말씀에 대한 확신과 굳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